들릴때가 은혜입니다. 내 몸과 마음은 나에게 속해 있을지라도 내 맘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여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누군가로부터 쉽지 않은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말이 정말 맞는 말이라 생각하면서도 그 말을 받아들이기가 참으로 아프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그동안 많이 들었고 또 읽었었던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제 눈을 사로잡은 구절은 13장 13절의 내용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라는 구절입니다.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자들, 그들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겨 있다는 것이죠. 교만해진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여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게 되므로 결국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본다고 다 보는 게 아니고 듣는다고 다 듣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의 굳은 마음을 제하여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야 가능한 것이죠. 내가 깨우치고 회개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부어주셔야 회개하고 돌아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둠의 시간, 아픔의 시간을 지나가며 그 누구의 말도 들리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마음은 닫아버렸고 그로 인해 점점 홀로 고립되어 가고 있었을 때 누군가 찾아와 나에게 던진 한마디로 인해 정신을 차리고 그 어둠의 자리에서 박차고 나오게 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때에는 그 말이 정말 참 받아들이기가 힘들고 어려웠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참으로 고맙고 감사한 말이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꼭 해야 할 말이 있고 시간을 필요로 하는 말이 있으며 또 때로는 하지 말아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한다면 듣기는 힘들지만 꼭 해줘야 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상대방에게 들릴 때가 은혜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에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듣기 좋은 칭찬의 말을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있는 사실 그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들에게 권면의 말을 전합니다. 세상 근심은 그 사람을 망하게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신령한 근심은 그 사람을 회개시키고 구원에 이르도록 만들어줄 거라고 전해주고 있는 거죠. 누구나 후회 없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해보면 만족보다는 후회할 것들이 더 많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을 보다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지나온 아프고 힘들었던 모든 기억을 벗어버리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말씀을 의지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만 선택하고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통해 때로는 힘들어도 들어야 할 말씀이라면 그 말씀이 들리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보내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근심은 우리로 하여금 간절하게 하고 변증하게 하며 때로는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믿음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지 못하여 자책하다가도 다시 주님을 생각하면 더욱 주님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주님의 일에 열심을 내게 되죠. 그렇게 하면서 하루하루 조금씩 주님을 닮아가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신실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 보고 깨달아 순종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래하라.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할렐루야.